안 좋은 헬스장은 너무 과도하게 세일즈를 한다거나 권유하는 헬스장들이 있어요. 이런 것을 좀 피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할인 이벤트라든가 너무 현금을 유도를 조금 무한할 정도 많이 하는 데가 있어요. 오늘만 이 가격입니다. 오늘 여기 나가시면 이 가격으로 해드리기 어려워요. 뭐 이런 식으로 조건부를 달성한다거나, 세 번째로 대표자랑 그런 카드 명세서에 있는 대표권자랑 이름이 다른 거예요. 그 말인즉슨은 여기는 그냥 영업장인 거죠. 그래서 그런 헬스장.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유지관리 청결 보수가 잘 안 되는 헬스장이 있어요. 기구가 다 까지고 소리 나고 그 다음에 뭔가는 바꿔줘야 되고 AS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컴플레인을 걸었을 때 개선이 안 되는 곳이 너무 많아요. 그게 안 된다는 건 내부적인 자본 상황이 안 좋거나 또는 내부적으로 이 돈을 투자했을 때 회수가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끌고 가는 거야. 그냥 뭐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은 뭐 상관없고 그냥 다니는 사람만 다니게 만들어버리는 거야. 자기 입맛에 맞는 회원들만 유지하려고.